지나갈 수 있을까?
슈퍼 도굴꾼 라라 크로프트.
젠장, 제발.
어. 서프라이즈! 야, 저거 독점 가리면 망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개놀랬죠? 이거 독점 가리면 망하는 거잖아. 쏘이는 순간. 와, 어깨 다 긁힐 것 같은데 저렇게 하면은 민소매라.
여기서 전투가 있었구나. 무장한 병사들과 순례자들이 싸웠어.
음흠.
트리니티 교단. 선지자는 트리니티 교단에게 살해됐구나.
선지자 죽었죠. 이 선지자 파양.
아들아, 트리니티 교단이 받은 소식에 따르면 그 선지자의 추종자들이 베레아 외곽의 오아시스에 거대한 무덤을 지낸다는구나.
음?
하지만 더욱 당황스러운 것은 그 무덤이 선지자의 무덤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것이다. 트리니티는 그가 아직 살아있다고 생각한다. 우리의 정보에 의하면 그가 지역 주민들에게 이단의 사상을 전파하고 있으며 어떻게 죽음을 극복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려는 사람들이 하루가 다르게 늘고 있다고 한다. 놈은 거짓말쟁이고 이단자이며 오직 신만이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고 주장한다.
음흠.
놈이 분명 죽었다고 하지 않았느냐? 어째서 우리를 실망시키느냐?
아이고. 근데 이거 뭐, 이 성우가 엄청 익숙한데? 문명식스 성우인가 설마? 되게 익숙한 목소리죠? 문명식스 성우 같기도 하고. 오씨, 어씨. 아, 제발.
아슬아슬했어.
개 놀랬네. 오! 권총 탄창 무한이야. 개꿀? <laughs> 아, 이러면 또 말이 달라지죠. 권총 탄창 무한이면은 할만하지.
폭약으로 길을 뚫고 있어.
어. 미친 새끼들.
엄마, 니들 그렇게 잘났나?
저 벽은 약해 보이는데?
아! 우라! 하!
잘 돼야 할 텐데.
야, 니 썩은 물이 상처에 닿으면은 그냥 바로 감염돼서 상처 썩어버리죠? 너무 좋죠? 아! 아, 얘 뭐 함정을 왜 이렇게 쉽게 밟아, 이씨. 안돼, 죽지마! 죽고 싶지 않아! 죽기 싫어요! 예! 내려놓은 판에 잘못 맞으면 내 발로 떨어진다고? 그런 버그가 있어? 신기하네.
놀라워.
일에는 있었어? 툼레이더 일을 말하는 게 뭐야? 진짜 일이야? 리부트, 리부트보다 더 이전에 나온? 어디로 가야 돼?
위로 갈 방법을 찾자.
하...
수위를 올릴 수만 있다면
오. 점수 어떻게 함? 아, 이거 전작 툼레이더 리부트?
저 벽을 구멍 낼 수 있다면.
구멍 내야지. 수위가 일단 조금 올라갔죠? 음. 그리고 여기. 짜잔. 아니, 아니네. 아, 뭐야? 여긴 왜 왔어? 잉?
물을 막고 있는 수위를 들어올릴 수 없을까?
뭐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엄마. 여기 수영 많이 하네. 저거 어떻게 들어올린다? 아하.
아, 이게 잠수네. 여기 일단 올라갑시다. 올라가서 낭야! 어? 응?
물을 막고 있는 수문을 들어올릴 수 없어.
아, 저기로 올라가는 거구나? 띠용. 자, 라라의 점프력은 세계 제일이죠. 점프 뛰어! 좋아, 좋아. 음흠. 야, 근데 그래픽 진짜 좋아졌다. 전작에 비해서. 음흠. 이제 뭔가 있어. 야, 내려가봐. 아이씨. 어?
이런,
지도자시여, 노여움을 거두십시오.
뭐야 이건.
음. 절대 그럴 리가 없습니다. 제가 직접 선지자의 심장에 창을 꽂았으며 끝까지 죽음을 지켜봤습니다. 틀림없이 그 일당들이 다른 사람에게 선지자의 옷을 입혀 거짓을 퍼뜨리는 겁니다.
음흠.
놈들은 무너졌으며 신뢰를 잃었고 음. 추방당했습니다. 남쪽으로 가서 나머지 일당을 제거하겠습니다. 선지자는 죽었습니다. 맹세할 수 있습니다.
맹세할 수 있습니다.
놈들이 들어오겠어.
들어오기 전에 죽이면 되지 다. 다 죽이면 그만 아니야? 챌린지 대롱대롱 향로. 용. 함정 개많네.
수위를 올려야 해.
그래. 어.
어디로 가야 하오?
약한 벽이다. 구멍을 뚫을 수 있겠어.
약한 벽 어딨어? 약한 벽 어딨누? 일단은 아, 권총이 라라를 갖고 있는 거야? 용. 자. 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걸? 하하, 보자 보자. 음흠. 이거부터 해야 되는구만. 이제 알았다. 아싸! 고대주아 개꿀. 그리고 저기로 넘어가야 되니까 이걸 타고요. 야! 구덩물! 똑똑. 문 열어주세요. 음.
저기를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어우, 야. 후! 맨날 내, 내던져줘, 라라는. 어떻게 된 게. 음. 내팽개쳐지고 내던져지고 난리도 아니구만.
찾았어.
프레임 드랍 걸리는 것 같은데 또. 에휴. 응?
없잖아.
시체가 없어?
왜 없지? 아니야. 이게 아니야. 뭘 놓친 건가?
이건 아니야.
어이, 이 아래야.
짜잔! 낚시였습니다. 야, 에이케이 들고 계시네.
포격을 설치해!
음.
음.
선지자의 무덤 드디어 찾았군.
근데 선지자가 없죠?
유물은요?
이 안에 있을 거야.
통수 어디죠? 야, 손에 상처 보이소? 쩌시네.
열어봐. 조심해. 위험한 게 있을지 모르니까.
위험한 게 사실은 라라크로프트였습니다. 짜잔! 빵빵!
아이씨! 아,
당신 누구야?
음?
누군지 알 텐데 모르는 척하는 건가?
트리니티.
그 유물은 어디 있지?
트리니티.
무슨 소린지 모르겠는데?
내가 만만하게 보여!
응, 만만해.
네가 누군지 다 알아.
되게 만만해, 아저씨.
좋아. 여긴 처음부터 비어 있었어. 시체도 유물도 아무것도 없었다고.
선지자가 어디로 가 튀었나 그럼 진짜? 살아있었고? 후. 어? 야, 역시 대도!
엎드려!
역시 대도야! 그걸 또 곳에 훔쳤네? 꺼져, 이 새끼들아. 납쳐! 납치냐! 내가 웃음냐, 마! <laughs> 오! 뛰어, 뛰어, 뛰어! 난 살 거야! 살고 말 거야! 살려주세요!
빨리, 더 빨리!
어, 옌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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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옌병! 잡아, 잡아, 잡아! 올라가, 올라가! 안 돼, 안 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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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히히.
이건 뭐지?
야, 완전 삼류 엑스트라였잖아? 그냥 나오시자마자 바로 뒤져버리시네? 찍! 하고. 리얼 운빠로왕.
야, 저택도 있어. 아버지 도굴 좀 많이 하셨나 보다. 돈 좀 많이 버셨네. 조나.
조나,
라라,
할 얘기가 너무 많아요.
선지자의 무덤은 찾았어?
음.
네, 죽을 뻔했지만
뭐? 왜?
트리니티라는 놈들이 나타났거든요.
트리니티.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이것도 불길한데?
무덤은 텅 비었어요.
아, 트리니티는 전적에 만난 애들이 아닌가 보다.
놈들이 찾는 건 신성의 원천이고요.
그러면
아, 네 아버지가 찾던 유물 말이야?
또 있어요.
어, 더빙도 괜찮아.
무덤에서 이런 기호를 찾았어요. 어디서 본 것 같다고 한참 생각했죠. 그러다 생각해냈어요. 바로 여기 아빠 책에서 봤다는 걸. <laughs> 들어봐요. 사라진 도시 키테즈. 십이 세기의 시베리아 어딘가에 진짜로 존재했던 도시예요. 전설에 따르면 몽골군의 공격이 시작되기 바로 전날 호수 속에 잠겼대요.
음.
그게 그 유물과 무슨 상관인데?
눈빛이 왜?
기호가 같아요.
응?
라라,
신성의 원천이 키테즈 유적 안에 있을지도 몰라요. 찾으러 갈 거예요. 난 가야 돼요.
간다고? 시베리아로?
조나, 정말로 그게 영생의 비밀을 푸는 열쇠라면 모든, 모든 게 해결될 거예요.
시베리아로?
질병, 고통, 죽음, 다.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조나, 세상엔 말도 안 되는 일이 얼마든지 있다는 거 우리도 알잖아요. 이것도 진짜일지 몰라요.
겪어봤지.
진짜든 아니든 벌써 많은 친구를 잃었는데 너까지 잃을 순 없어.
아빠는 키테즈에 평생을 바쳤어요. 모든 걸 바쳤다고요.
그러니까 너까지 그 일에 집착해서 평생을 바칠 셈이야?
음.
뭐라든 상관없어요. 난 절대 포기 못해요.
정신 차려! 좀 진정하고 천천히 생각해보라고!
정신 차려 이 친구야. 빰빠밤.
미친!
어우 야, 성과에 나왔다. 성과에 나왔어.
조나?
조나가 아니죠? 와우! 야, 잘 싸워, 잘 싸워. 하하. 에휴, 개 아프겠다.
라라, 이런
어.
우릴 막을 순 없을걸?
아이, 진즉 쏴야지 병신이. 하, 나.
오, 이런. 이제 어떡하지?
나 때문이에요. 신성의 원천이 진짜 있다면 우리가 먼저 찾아야 해요.
결국 시베리아인가?